음. 민야, 키보드 좀 익숙해요? 해봤어요? 어때요? 난 이제야 이제 패드 첫날 하는 느낌인 것 같아. 이제 조작키가 조금 몸에 배. 음. 진짜 이거 근데 하려면 이렇게 그냥 계속 무지성으로 수렵하면서 내가 뭐 예를 들면 그 <laughs> 이거 이렇게 비유하면 웃긴데 영어 배우는 것 같았어요. 한국어로 생각하고 영어로. 음. 아, 저는 일부러 키마하고 있어요. 약간 패드로 번역하고. 하, 그 건어가 힘들다며. 그치, 건어가 뭐 건어는 근데 그럴 것 같아. 시프트랑 뭐랑 뭐 막 섞여가지고 막 힘들다 그러던데. 음. 음. 아, 맞아. 용삼이. 맞아. 용삼이 원래 키마 유저였어요? 제, 음. 음. 아, 용삼이한테 되게 그래도 어떻게 적응 좀 돼요? 키마 유저 입장을 들어봐요. 우리는 패드 유저니까 너무 힘들어. 음. 힘들 수밖에 없지. 음. 내가 그거 깰라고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자. 아! 애초에 이 친구는 아본이랑 비교하면 조금 격이 안 맞고, 월드랑 비교해야 돼. 월드 초기. 월드 PC 초기 상태랑 딱 비교해야 되는데. 자, 이거. 자. 그리고, 자, 강하나 또. 아, 기화 다 끄고 했다. 내가 못 챙기거나, 아, 저거 챙겨가자. 저거 챙겨가자. 여기, 용삼이 여기 보면 구옥초라고 있어요. 이거 여러분 모르시는 분들 잘 보세요. 여기 가면 요게 핵심이야. 자, 아이고. 잘 봐요. 이거 개꿀인 게, 자, 잘 봐. 뻥! 아이고, 잘못 썼다. 아이씨. 그냥 써. 자, 펑. 넘어져. 무조건 대경직. 누가 오지? 아, 힘들어요. 그니까 순정 키 세팅이, 자, 이거 따라오는 거 요렇게. 안 그러면 못 깨게 해놨어요. 나가고 반대쪽 1, 2, 저스트로 맞아요. 나가고 대검이 좀 전략이 바뀌었어요. 이렇게 큼직큼직한 거에 빠지고 들어오고. 자, 여기서 주먹 두 번 보세요. 용삼이 반대쪽 주먹 하나 둘 나가. 이런 식으로 강한 압도만 쓰는 거야. 자, 이거 또 주먹. 댕댕이한테 주먹. 반대쪽 주먹 할 때 하나 둘 하나 둘 놔. 아이고, 어디야? 그치. 자, 이거 주먹 나죠? 반대쪽 주먹 할 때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자, 또 주먹질. 와, 대경직 한 번 더 봤다. 이거 조건이 뭐지?
이거 처음에만 이거 잘하면, 이거 되나? 이거 잘 봐요. 이거 될 것 같은데? 이거 이렇게 하면 그건 맞는데 불 꺼질 때 넘어지는 건 맞거든요? 근데 그게 첫 번째만이야. 나머지는 우리도 몰라. 하나, 아씨. 가는 김에 쟤 데려가자. 족제비 데려가고, 이거, 나 이거 지금 기억날 것 같거든요? 이거 연기, 족제비로 데려가가지고 싸움 붙이면 안 돼. 그러니까 영역 다툼에서 누가 이기든 지든 간에 영역 다툼 발동 조건이 5분인가 7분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발동시키면 13분에 레이아랑 다툼을 못해. 그러니까 여기는 내가 그냥 미친애 좁혀가지고 타고 가야 돼. 뭐지? 뭐지? 가보자. 얘 하고 그대로 밧줄벌, 저기 뭐지? 족제비 해가지고 레이한테 가면 되겠다. 자, 보세요.
자, 용주정 했죠? 시간 12분이에요. 아, 13분이 안 됐어. 자, 이거 이 상태로 마가도를 타고 가가지고 자, 이 친구한테 오케이, 용주정 걸렸다. 자, 엔딩 갑시다. 오케이, 해골. 13분 초반인데 해골 떴죠? 데모가 너무 어려워서 그래. 데모가 너무 어렵게 나왔어, 솔직히. 제발. 자, 수고하셨습니다. 키마로 깼다. 아우. 아, 키마로 깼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8초 남기고 깼네. 8초. 아, 베리너스님 고생 감사합니다. 딱 어제 패드 했을 때랑 똑같이 깼네요. 네. 대검으로 하면 용삼아, 나 이거 11시간 하고 막 이랬어요. 네, 정상이에요. 이거 깨지 말라고 만든 거예요. 대검으로는 특히나 더 그래요. 자, 우리 잠깐만.